화질이 안 좋아야 될 텐데. 요즘에 저는 이 친구를 쓰고 있습니다. 뭐가 됐든 나는 얼굴에 영양을 때려 넣어주는 <laughs> 그런 걸 많이 쓰는데 이게 약간 그 역할인 것 같아서. 엄청 따가워. 이걸 약간 이거 느낌이야.
선크림, 아, 따가워.
그래서 따가! 얼마나 어려 보이려고 관리하냐고? 냅다. 이거 히드로퀴논이라는 <laughs> 여기가 지금 벽이어가지고 냅다. 히드로퀴논이라는 아! <laughs> 월남쌈 붙이듯이 붙인다고? 왜 나이트 루틴을 7시에 보여주냐고요? 그냥 들어오면 바로 씻으니까? 그리고 이건 괄사인데요. 두피용 괄사인데. 이러면 끝.